당신 점괘대로라면 난 이번에 붙어야 했어. 그런데 이게 뭐야? 보란 듯이 떨어졌잖아. 이 사기꾼 같으니. 남자는 역정내는 자신의 눈앞에 대수롭지 않다는 듯 앉아있는 역술인의 모습에 더욱더 화가 치밀었다. 남자는 장기 부사관 시험을 본 육군 하사다. 예전에는 정 할 일이 없으면 군대에 말뚝이나 박아라 라고 농담 비슷하게 했지만 이제 그건 정말 옛날의 이야기가 돼버렸다. 청년 실업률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날로 치솟는 요즘, 군대에 부사관으로 와서 이른바 말뚝을 박으려는 청춘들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장기 부사관 시험의 경쟁률 역시 자연히 높아지게 된 것이다. 부사관으로 입대하기는 쉽지만 장기 부사관이 되기에는 엄청난 경쟁률을 뚫어야 하는 시대인 셈이다. 몇 달 전, 남자는 여자친구의 손에 이끌려 이 용하다고 소문난 무속인에게서 사주를 보게 되었다. 남자는 사주나 무당 같은 건 믿지 않았다. 남자가 알기론 사주라는 것이 네 개의 기둥을 말하는데 그 네 개의 기둥이 각각 태어난 년, 월, 일, 시간으로 그 조건들을 조합하여 그 사람의 인생을 보는 그 당시의 학문이라고 알고 있었다. 더 보태자면 지금의 사주는 오늘날 유교를 대표하는 공자의 주역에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정도. 하지만 거기까지였다. 태어난 시간만을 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 전반의 일을 알 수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 같은 시간에 태어난 사람은 그럼 같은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게 아닌가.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렇게 남자는 여자친구에게 이끌려 반강제로 무속인 앞에 앉게 되었다. 무속인이 앉아있는 방 안에는 생각보다 별다를 건 없었고 대신 벽 여기저기에 서예로 휘갈겨 쓴 문장들이 액자로 여러 개 걸려 있었다. 그 중엔 남자가 아는 문장들도 몇 개 보였다. 부적은 아닌 것 같은데 뭐하러 저런 걸 걸어놓은 거지? 남자분 인상이 칼을 품은 상을 하고 있군요. 앉자마자 무속인이 남자에게 건넨 말이었다.
어머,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옆에 있던 여자친구는 의아해하며 물었다.
에, 칼과 가까운 일을 알 사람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군인 정도 되겠죠.
그 무속인의 말에 여자친구는 놀라며 어떻게 알았냐고, 남자친구는 지금 육군 하사라고 신나게 들떠 말했다.
나도 처음엔 놀랐으나 이내 정신을 차렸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 등쳐먹는 직업이구만. 이 무속인이 내가 군인이란 걸 안 방법은 간단하다. 일단 내 나이 또래에, 그것도 머리가 짧은 남자. 이미 답은 나오지 않는가? 군대 간 남자친구가 휴가 나와서 여자친구와 점집에 가서 궁합이니 사주를 본다는 얘기는 부대 내에서도 허구한 날 들리는 얘기다. 이건 무속인이 아니라도 누구나 조금만 상대의 인상착의와 분위기, 그리고 상황을 본다면 쉽게 때려 맞출 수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이겠지. 만약 틀리더라도
너희 집 앞에 감나무 하나 있지?
아, 아니요, 없는데요.
아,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레파토리는 여러 개 갖고 있을 거다. 지금 내가 군인이란 걸 맞추자 어느새 내 여자친구는 알아서 나에 대한 이야기를 술술 풀어내고 있다. 내가 무슨 부대 무슨 부서에서 뭐로 근무하는 하사라면서 말이다. 무속인은 처음에 내가 군인이란 걸 때려 맞추고, 아니 어쩌면 때려 맞춘 게 아닐지도. 여자친구와 짧은 머리에 젊은 남자가 점보러 오면 군인이 확실하니까. 하여튼 여자친구가 알아서 제공해주는 정보들로 이제 이야기를 지어내면 된다. 이 사람도 수많은 사람들, 또 군인들을 상대해오면서 그들의 이야기들을 들어왔을 테지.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잘 알 것이다. 적당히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내용을 이야기하되 조금의 불안감을 주기 위해 약간은 어두운 요소를 적절히 섞어 말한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신이 듣고 싶은 것을 듣고 싶어하기 때문에 아무리 감언이설이라도 계속 강조하면 그것을 믿게 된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약간은 좋지 않은 것들을 가미시킬 때 사람들은 기분이 좋다가 약간의 불안이 생기면서 그 기쁨이 계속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그 불안을 말해준, 그러니까 그 불안에 대해 알고 있는 무속인에게 강한 믿음을 갖게 되겠지. 이거 무속인이란 직업이 뭐 이런 걸로 벌어먹는 직업이군. 뭐 나쁘지 않다. 다른 사람에게 그래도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하다면 필요할 수도 있는 직업이겠군.
하지만 그걸 알기에 남자는 이 무속인이 더 믿기지 않았다. 무속인은 남자에게 생년월일을 물었고 남자는 심드렁하게 대답했다. 한참 동안 무속인은 책을 뒤지고 종이에 붓펜으로 한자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알파벳은 더더욱 아닌 태극기의 건곤감리와 비슷한 알 수 없는 것들을 써대었고 한참이 지나서 말을 꺼냈다. 무속인이 말한 것은 그의 인생의 굴곡, 큰 사건과 가족의 병사, 그리고 자신의 인간관계는 물론 건강 상태, 그리고 요즘에 하고 있던 생각 같은 것들을 꽤나 자세히 말했다. 놀랍게도 그것은 다 내 얘기잖아. 남자의 삶의 축소나 다름없었다. 영문을 알 수 없었다. 그냥 생년월일을 음력으로 바꿔서 책 몇 번 뒤지고 붓질 몇 번 하더니 누군가의 인생을 알 수 있을 리가 없지 않은가. 어떻게 하신 겁니까? 아니, 책 몇 번 뒤지고 붓질 몇 번 한 걸로밖에 안 보였는데 어떻게 제 인생을...
많은 사람들이 이 역술이란 게 과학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게 볼 수만은 없지요.
역술이 과학이라고? 무당이나 신내림이 과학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리곤 하지요. 무당과 역술인은 다릅니다. 저는 역술인이랍니다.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알겠다. 동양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공자보다 더 오래 전부터 은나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감옥에서 자신의 운명을 점치던 왕으로부터 내려온 역. 그것은 그 당시의 하나의 학문이었다. 이 사람은 나름의 이 학문에 대해 정통한 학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신내림하는 비과학적인 무당과는 다르단 얘기다. 하지만 전 역술 역시 비과학적이라고 보는데요. 아니, 붓질 몇 번에 책 몇 번 펼쳐보면서 제 인생이 다 나온다니. 아니, 그러면 모든 사람의 인생이 저 책 몇 권에 다 있다는 말입니까?
이 역술이라는 게 아니, 사실 요즘 우리가 앙케이트 조사에서 만드는 그 통계와 같다고 보면 돼요. 예, 통계라는 게 모든 데이터를 모아서 일반화시킬 수 있는 자료를 만드는 게 아닙니까? 아이, 역술이란 것도 역시 수천 년간 내려오면서 사람들의 삶의 경험이 축적된 결과예요. 에, 더할 건 더해지고 뺄 건 빼고 그렇게 해서 지금의 형태로 내려온 겁니다. 아, 물론 지금도 변하고 있고 앞으로도 변할 것이고요.
하지만 아무리 시대가 변한다 한들 사람의 인생들이라는 게 그 틀에서 크게 벗어나질 못해요. 물론 시대의 흐름에 따라 뭐 약간의 오차는 생길 수도 있지만 사람 사는 게 역의 조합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에, 그러니까 이 책에 모든 사람들의 인생이 다 들어있단 말도 크게 어긋나는 말은 아닐 겁니다.
남자는 벙한 상태가 되었다. 어쩌면 역술이란 게 남자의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 것인지도 모른다. 역술을 너무 얕잡아 봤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럼 제가 지금 가장 궁금한 게 뭔지도 그 풀이에 나와 있습니까?
아, 어디 보자. 일과 시간을 보면 아마도 지금 앞둔 가장 큰 일이 하나 있군요. 진급시험.
그겁니다. 제게 지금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선생님, 어떻습니까?
아, 점괘로는 진급운이 아주 좋아요. 본인도 지금까지 노력을 많이 했고 아마 지금처럼만 노력하신다면 진급시험에는 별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요. 아, 점괘로는 이번 시험에 떡하니 붙을 수밖에 없는 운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는 궁합과 건강운 등등을 역술인에게 묻고 역술인은 또 답해줬다. 이번 시험은 합격이구나. 다행이야. 남자는 마음이 놓이고 또 편해졌다.
사랑해서 좋다.
남자는 이번 장기 부사관 합격자 명단에서 자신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었다. 모든 사람들이 남자의 합격을 확실시했는데 그 예상이 보기 좋게 빗나간 것이다. 이럴 순 없어. 남자는 그 순간 그 무엇보다도 먼저 생각나는 게 있었으니 그는 바로 역술인이었다. 당신 점괘대로라면 난 이번에 붙어야 했어. 그런데 이게 뭐야? 보란 듯이 떨어졌잖아. 이 사기꾼 같으니.
사기꾼이라니요. 저는 점괘가 나온 대로 말을 해줬을 뿐입니다.
<laughs> 참, 틀린 주제에 말은 잘하는군. 네 놈을 당장 신고해버리겠어.
하하, 어이가 없군요. 자신이 떨어진 걸 제 탓으로 돌리다니요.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이 자식이! 남자는 역술인의 멱살을 잡았다. 그럼에도 역술인의 표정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여전히 남자를 한심하게 보는 그의 표정에 남자는 분노가 치밀었다. 군인 신분에 사람을 치면 죄가 가중된다는 걸 알지만 더 참기는 힘들 것 같다. 바로 그때!
내가 왜 떨어졌는지 이유를 말해줄까요?
역술인의 그 알량한 새치혀가 말을 했다. 그래, 마지막 변명이랍시고 한번 지껄여봐.
제 점괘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분명 시험에 붙을 점괘였지요. 근데 당신이 떨어진 건 바로 당신이 점괘를 봤기 때문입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린가? 무슨 개소리야!
자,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원래 이번 시험에 붙을 운이었습니다. 그건 사주를 보러 오기 이전의 삶들이 말해주고 있죠. 당신은 이번 시험을 위해 이전부터 부단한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당신은 나한테로 와서 사주를 봅니다. 그러곤 알았죠. 아, 내가 이번 시험에 붙을 운명이구나 라는 걸. 하지만 하나는 알고 하나는 모르는 게 있어요.
그게, 그게 뭔데요? 어느새 역술인의 태도에 압도된 남자의 말투는 정중해졌다. 멱살은 잡고 있는데 존댓말을 하는 이상한 상황이 돼버렸다.
역술에 나오는 점괘에는 하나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역술인에게서 점을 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점괘라는 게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점을 본다, 이런 건 나오지가 않아요. 당신은 내게서 점을 받고 그래서 알았습니다. 당신이 이번 시험에 합격할 운명이란 것을. 아니, 점괘는 그렇게 나왔죠. 하지만 그 점괘는 당신이 내게 사주를 보지 않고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아, 내가 한번 물어볼까요? 당신은 제게서 사주를 보고 시험에 합격한다는 말을 듣고서 마음이 놓이지 않았나요? 방심을 하지 않았냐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점괘 풀이를 듣고서 이전만큼 노력을 했느냔 말입니다.
남자는 말이 없었다.
당신은 당연히 합격할 줄로만 믿고 노력을 하지 않은 겁니다. 제 점괘가 말한 자신의 미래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 안 거죠. 하지만 당신의 안일함으로 자신의 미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아니야. 난, 난 노력을...
마음에 손을 얹고 말해보십시오.
아, 제기랄. 남자의 눈앞은 일순간 흐려졌다. 분함에 남자의 눈에선 언제라도 눈물이 흘러내릴 듯했다. 그 분함은 자신을 몰아붙이는 눈앞의 역술인에 대한 분함이기도 했고, 그 역술인의 말에 한마디도 할 수 없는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이기도 했다.
점괘가 틀렸다면 그건 점을 봤기 때문입니다. 아니, 점 보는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점괘에 의지하는 나약한 인간들. 여기 오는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어서 저기 저렇게 몇 개 써붙여놨어요. 아, 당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아, 저겁니다.
남자는 역술인의 멱살을 놓고 그가 가리키는 액자 속에 힘있는 필체로 휘갈겨 써진 글을 보았다. 하지만 눈물로 눈앞이 흐려져 잘 보이지 않았다. 그는 팔소매로 눈물을 훔쳐 액자의 문장을 확인했다.
She's the girl that no one ever knows.
연출 고민호, 글 고민호, 목소리 민호타우루스였습니다.
And I say hi, but she's too shy to say hello.
감사합니다.
She's just waiting for that one to take her hand and shake her up.